날짜를 보니까 오늘 4월 14일이더라고요. 블랙데이라고. 블랙데이라고 짜장면을 열심히 드신 분들도 계실 거고, 먹을 자격이 아니야, 나는 커플이야 하시는 분들 계셨을 것 같은데,
짜장면 한 젓가락 해야겠다.
아무쪼록 이 불금, 불타는 블랙데이 금요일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하게 됐네요. 혹시 토스에 관해서 궁금한 사항이 좀 더 있으면 Q&A 좀 받아볼까요? 상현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 That is why I think that 이라고 하면서 마무리 지어도 되나요? 라고 하셨어요. 상현님, That is why I think so. That is why I think so. 이렇게 끝내요. That is why I think so. Okay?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That is why I think so. That is why I think so. 이렇게 답변을 하시면 돼요. 알겠죠? 여기 보면은 자잘자잘한 실수들도 다 감점인가요? 라고 혜련님께서 물어보는데 맞아요. 발음 실수, 뭐 문법 실수, 아까 우리 파트 2 할 때 비동사 빼먹는 그런 실수들 다 감점돼요. 쌤, 느리게 말하면 말하는 내용이 그만큼 줄어드는데 괜찮을까요? 그 대신 정확성 부분에서는 완벽하다는 조건에 느리게 말하더라도 질문에 해당하는 답변의 내용은 충분히 말씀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너무 느리진 않고 좀 약간 정확하게 짧지만 자연스럽게 말하는 거. 그러면 오히려 감점이 안 되고 더 고득점 하실 수 있어요. 빨리 버벅거리면서 막 틀리면서 말하는 건 전혀 도움이 안 돼요. 좋습니다. 금요일 밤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오늘도 너무너무 즐거웠고요. 사실 블랙데이라서 진짜 짜장면을 못 먹어가지고 되게 힘든 하루였는데 <laughs> 제가 요즘에 진짜 극도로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진짜 의지를 다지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짜장면을 못 먹어서 되게 힘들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수다 떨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.